안녕하세요. 타지생활입니다. 24년 8월 15일 오늘 목요일이면서 광복절입니다. 광복절. 아침 시간을 좀 이용해서 제가 평상시에 공항 현장을 담고 있는 중령고개로 좀 가고 있는 중입니다. 며칠 전보다는 그래도 좀 아침 저녁 날씨가 조금 덜 더운 것 같습니다. 오늘부터 또 징검다리 연휴인데 좋은 데들 놀러 가셨으면 합니다. 시원한 바다도 한번 보시면 좋겠고, 멀리서 보니 가두봉 공사도 오늘 휴일이지만 가두봉 공사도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네요. 앞으로 공항이 들어서고 더 많은 발전이 있을 것 같은 사동입니다. 사동. 사동이 좀 면적도 넓고 비교적 평지도 좀 있는 곳이라서 사동항 쪽으로는 아마 개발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개발이 많이 된다는 거는 신비의 섬 울릉도가 이제 더 이상 신비롭지 않을 수 있다, 이런 뜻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봐도 5년 전하고 굉장히 많이 변했습니다. 도로도 많이 넓어졌고 건물들도 많이 들어서고 그런데 정주 인구는 뭐 옛날 그대로입니다. 지금 상주 인구는 한 8,000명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8,000명. 등본상에는 뭐 10,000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실제 상주 인구는 10,000명이 안 됩니다. 이곳이 제가 항상 와서 공항 현장을 잡는 곳입니다. 저 보이는 곳이 쏘카 차 빌리는 곳입니다. 이쪽에도 오래전부터 이렇게 각종 건축 자재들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건물이 들어설 것 같긴 합니다. 펜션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크루즈는 거의 만선으로 입항을 했습니다. 뭐 거의 마지막 황금 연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리고 요즘 전기차들이 화재가 많이 나는 바람에 크루즈의 전기차 적재를 좀 제한을 하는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사고가 나면 대응이 안 되니까. 자, 이곳이 중령에서 보는 공항 현장입니다. 제가 3일 만에 나왔는데 아직 케이슨이 추가되진 않았습니다. 근데 이 내항에 보면 전에는 케이슨이 2개가 들어와 있었는데 3개로 늘은 것 같습니다. 케이슨을 거치를 안 하고 내항에 일단 갖다가 놨는데 수중 작업이 마무리되면 그걸 옮길 것 같기도 합니다. 가드봉 절개지도 위에서부터 포크레인이 아래쪽으로 흙을 밀어내고 있습니다. 아래쪽에는 좀 뚝처럼 저렇게 쌓아놓고 황금 연휴지만 울릉공항 현장은 쉴 틈이 없습니다. 공사도 너무 늦어지고 있고 하루도 쉬는 날 없이 일하시는 분들이 고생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중령고개에서 특별히 달라진 거 없는 울릉공항 현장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즐거운 연휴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